레프룬,
두 분 계실 때 보여드리는 거. 짠. 이거 베르룬을 오늘 살까 했는데 혹시 이게 평일 되면 조금이라도 싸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내일 살라고요. 클라우드 형님 베르 먹었다고요? 아니 왜 이렇게 베르 먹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클라우드 형님 액트 오 파괴키 캐러 가다가 준영이가 푹 치니까 베르 떨어졌다고요? 나락한테 먹었다는 거죠? 야, 이게 먹을 사람은 어디서든 먹는다니까 이게. 어, 어디 가면 뭐 먹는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베르룬 필요한 건 지금 내가 지금 완전 절실히 필요한데, 저 오늘 베르룬 안 나오면은 그냥 내일 살 거예요.
A few moments later.
수수께끼가 이제 텔레포트 일이 붙어 있잖아요. 근데 거기 붙는 스킬이 막 랜덤이야. <laughs> 스킬이 랜덤으로 붙어. 그럼 텔레포트 붙은 거 뽑으려고 막 엄청나게 돌리고 막. 오! 와, 씨! 아, 제발, 나이스. 와, 미쳤다. 야, 이게, 와, 씨. 자, 준비, 준비 끝. 자, 갑니다. 이거 되는 날이야. 이거 분명히 사십 올레가 뜰 거예요. 고, 백스, 풀. 그때 엿다 박으니까 안 됐으니까 엿다 박아야지. 레디. 자, 못 봤죠? 못 봤죠? 못 봤죠? 삼십이 보인다고? 내 눈에는 지금 사십이 보였는데? 자, 야, 씨! 야! 아, 씨. 되는 날, 되는 날. 오늘 되는 날, 완전 되는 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완전 되는 날이다, 씨. 자, 그러면은, 이어서, 수수께끼. 이것도 칠칠오 뜬다, 칠칠오.
차룬, 아이드룬, 베르룬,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맞죠? 자, 아이드, 베르. 이거 제가 주운 건데, 그냥, 아유, 뭐 십오 방 사면 딱히 막 돈 주고 사고 싶지도 않아가지고. 자, 갑니다. 아, 제발. 칠칠오 뜨면 레전드다, 레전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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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베르, 베르.
자, 칠칠오 뜨면 레전드예요, 레전드. 삼연타. 삼연타. 제발, 제발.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나. 야, 그래도 상타죠, 상타. 칠백칠십. 오, 잠깐만. 형님들. 형님들, 잠깐만요. 제가 방금 룬 소리 들었거든요? 룬 소리? 클라우드 형님, 그쵸, 들었죠, 들었죠? 와, 씨. 야, 미쳤다, 오늘. 드디어 롤을 먹었다. 와, 씨. 와, 또 이, 와, 이런 날이 있구나. 와, 씨. 아, 나, 아, 나 수수께끼 괜히 만들었나? <laughs> 팔라, 팔라딘 하면, 팔라딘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이런, 이런 미친 날이 있나. 정동욱 형님, 팔십육 바바로 고뇌 서약 끼고 오늘부터 시작하셨다고. 아, 빨리 시작하세요. 저도 지금 한 십 일 정도 꽁치고 오늘 그냥 몰아서 그냥 빨아내고 있어요. 한 십 일 정도 꽁쳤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플라이 형님, 고뇌? 어, 고뇌 가야겠는데? 고뇌? 고뇌라. 아, 나 이거, 나 내일부터, 내일부터 팔라 하려 그랬는데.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오신까지 만들었는데, 수수도 만들고. 마사지 형님, 재료 없으면은 오소 찝어 주신다고요? 아, 아, 또 고민되게 만드네. 마사지 형님의 저 말은 완전 악마의 속삭임인데. 얘기했잖아요. 내일부터, 내일부터 팔라 하려고 지금 오심하고 수수 만들었다고. 모 도형님, 오소 쯔바, 오소 페이지 다 있다고요? 아하, 하루만 고민해 볼게요. 어, 잠깐. 아니야. 만들까? 만들까요? 오, 오늘 좀 되는 날이거든요? 자, 맞죠, 이거? 에드 티르 로 말랄. 제가 사실 전적이 있어요. 이 고뇌 전적이 있거든요. 쯔바 고뇌. 이거 시청자분 거 제가 대리 직작, 직작 했는데 <laughs> 최하급 떠가지고 그 시청자분이 떠났어. 괜찮다고 하더니 어느 순간부터 안 오시더라고요. 자, 갑니다.
에드, 티르, 로, 말. 자, 아시죠? 오늘 되는 날인 거. 오늘 되는 날입니다. 되는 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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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아, 나 왠지 삼, 삼육삼 본 거 같은데? 삼육삼? 삼팔삼인가? 아, 제발. 제발, 제발. 오늘 완전 초대박, 초대박, 제발. 아, <laughs> 나랑 고뇌는 인연이 없나 보다. 씨. 나랑 고뇌는 인연이 없나 봐요. 야, 이걸 이렇게 레전드를 또 이렇게, 아, 씨. 오늘 한번 전설을 한번 뽑아보려고 했는데 역으로 전설이네, 역으로. 이것도 능력 아니에요? 씨, 어떻게. 고뇌는 작업할 때마다 맨날 이러지? 송가유령님, 목걸이 도박하는데 대군주 진노 나왔다고. 그거 진짜 완전 엄청 운 좋은 거예요. 원래 유니크 나올 확률이, 오! 와, 미쳤나봐. 오늘 왜 이래. 야, 오늘 미쳤다 완전. 형님들 이거 진짜 이거 실화예요 이거? 말이 돼요 이게 오늘? 오늘 진짜 방송 처음부터 보신 분은 아실, 아시겠지만 이거 완전 미친 날 아니에요 오늘? 대군주의 진노 목걸이 얘기하시길래 유니크 나올 확률이 영 점 영오인가 그래요 라고 말함과 동시에 뭐 이게 웬일이야? 야, 미쳤네 오늘. 어떻게 이런 날이 있죠 근데? 신기하게? 아, 이거 그냥 해머딘 하지 말아야 되나? <laughs> 그냥 삥바바 계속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은 내가 똑같은 캐릭 계속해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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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질려해. 보는 사람이 질려한단 말이지. 아, 마, 이거 마음은 삥바바인데.